광명에 있는 열두 평 주택입니다. 주택이 워낙 오래되어서 바닥이 부셔지고 파인 곳들이 곳곳에 보입니다. 수평 몰탈 작업을 하고 나서 장판을 깔기로 했습니다. 벽지를 제거하겠습니다. 너덜너덜하게 떨어져 있다면 몰탈 작업하는데 방해가 되겠죠? 몰탈 작업 전에는 청소를 꼼꼼하게 해줘야 됩니다. 프라이머 작업을 해주더라도 모래나 먼지, 이물질이 많으면 접착력이 떨어질 것 같네요.
마페이 수평몰탈 노보랜드 디에이를 준비했습니다. 프라이머 에이씨 이천 케이 제품 트레일러랑 롤러, 붓을 준비했고 스파이크 롤러.
프라이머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트레일러에 옮겨 담고 가장자리와 파인 곳, 깨진 곳을 붓으로 먼저 발라줬습니다. 그런 후에 롤러를 이용해서 큰 면을 쭉쭉 발라줍니다. 한 시간이 지난 뒤에 똑같은 방법으로 한 번 더 발라줬습니다. 큰 빨래대와 교반기, 고대를 준비했습니다. 마페이 이십오 킬로그램를 넣어주고 몰탈 덩어리가 다 없어질 때까지 교반을 해줍니다. 구석부터 몰탈을 부어줍니다. 농도가 묽기 때문에 알아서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흘러갑니다. 손이나 밀대로 밀어서 골고루 분포해줍니다. 고가 생기면 스파이크 롤러로 밀어서 기포를 없애줍니다. 수평 몰탈 작업이 끝났습니다. 하루가 지나면 사람이 걸어다닐 수 있을 정도로 표면이 굳고
바닥은 마루무늬 장판을 일 점 팔 킬로그램 깔았습니다.
바닥이 깨지고 울퉁불퉁하며 수평이 맞지 않았던 곳이 평평하고 깔끔하게 완성되었습니다.